하나, 둘.
네, 주식회사 세명일보 김창원 대표와 그리고 주식회사 한성주택 유한성 대표는 재단법인 안동시 장학회의 사회 환원 실천과 지역 인재 육성을 위해 천만 원의 장학금을 전달했습니다. 또 오늘 나눔의 손길을 가득 전해주셨는데요. 어, 두 대표님께 시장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정말 어려운 시기에 세명일보하고 한성주택에서 많은 성금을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. 또 안동시에서는 이 성금을 정말 잘 쓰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. 너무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오늘 이렇게 나눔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
네, 조창님도 많이 도와주시는데 안동이 좀 도와달라고.
네. 기금 낸다는 게 쉽지 않아요. 좀 살기가 어려워서. 해보셔가지고 장학금 많이 주셔서. <laughs>
하나, 둘. 하나, 둘.